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니와일드입니다. 열역학 기반 소코반 퍼즐게임 맥스웰의 수수께끼 악마 시리즈에 돌아오신 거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14, 15 그리고 C, D를 깼었죠? 이제 엑스트라랑 힌트 레벨의 상호작용으로 엄청난 트릭을 가진 퍼즐들을 조금 풀어봤는데 이 구역에 레벨 2개가 남았으니까 16번이랑 17번 오늘 이렇게 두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두 개를 다 못 풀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일단은 최소 하나는 풀도록 하겠습니다. 16부터 가봅시다. 오케이. 물음표 1번을 깨야 깰 수 있다. 오케이. 물음표 1번 봅시다. 요걸 깨야 한다. 여기 나사가 없죠? 그러면 이런 게 가능하군. 요거를 깨려면은 그러면은 여기가 차가워지면 되죠? 그러면 여기 피스톤이 알아서 수축이 될 거고 얘를 넣으면 됩니다. 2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물음표 2번은 이렇게 생겼고 2가 1을 들어갔다 왔기 때문에 물음표 1번이 지금 잠겨있죠. 물음표 3번은? 일단 오케이. 물음표 2번을 깨면 얘가 유리가 된다고. 너를 깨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차갑게 들어와야겠죠? 차갑게 들어오려면은 아, 오케이. 자, 일단 이거부터 생각해봅시다. 여기를 차갑게 들어와야 되니까 저희가 차가운 물음표 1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밖에 없죠? 그치? 여기일 수도 없죠. 여기는 완전 단열이니까 그게 안 되고, 뭐 여기도 안 되겠지. 일단 오케이. 물음표 어쨌든 그렇다고 쳐. 요거를 차갑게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여기 자동으로 깨지는군. 물음표 2번은 여 피스톤이 접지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차갑게 들어오면 무조건 깨져요. 그럼 뭐 어떡하지? 차갑고 일단 오케이. 물음표 2번을 깼으니까 이걸 깰 수 있겠죠? 이거 유리를 여기다 두고 물음표로 들어간 다음에 1로 들어가야 되지. 그러면 물음표 1번에서 1로 갔다가 다시 와. 그럼 깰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야, 깨집니다. 뒤로 가기를 안 눌렀기 때문에 그 뭐지? 위치는 바꿀 수 있어요. 엑스트라로 들어가면은 상태만 바뀌어지기 때문에 물음표 2번을 깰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고 나서 물음표 2번 다시 깨야 되지. 아, 오케이. 여기를 다시 깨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차갑게 한 다음에 물음표 2번을 가면 얘를 깰 수 있고, 들어갔다가 그러면은 이게 되지 않아? 물음표 3번을 이렇게 갔다 오는 게 가능하죠. 오케이. 이것도 된다 이거지.
여기서 뭐 악마가 두 마리 있을 때 재미있는 거 할 수 있는 거는 물음표 3번이겠죠? 왜냐면 물음표 2번은 원본이 지금 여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다가 오면은 재미가 없지. 물음표 3번에 들어갔다가 와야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할 수 있는데? 이건 다 완전 단열인데 이건? 뭘 할 수 있지 내가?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아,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희가 이 차가운 물음표 1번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가 차갑고 이 접지를 통해서 이 블럭이 차가운 상태여야 돼요. 여기를 차갑게 들어오면은 한 턴 뒤에 이 피스톤 때문에 레벨이 클리어가 될 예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0턴에 바로 들어가야 돼요. 문제는 뭐야? 이 상태에서는 물음표 1번이 물음표 3번보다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물음표 1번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악마가 여기에 있을 수가 없어. 어떤 레벨에 진입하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저희가 만약에 이걸 잠글 수 있으면 끝나요? 그렇지 않아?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 상태를 만들면서 물음표 1번을 잠글 수가 있나요? 물음표 1번에 갔다가 2로 들어가면 잠기죠? 그럼 됩니다. 문제는 나머지 다 잠긴다는 거야. 이렇게 되지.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물음표 3번을 가면 어떻게 되냐? 그럼 되냐? 아니지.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갑시다. 차갑게 들어와요. 아니지. 내가 아니지. 1을 들어갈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나? 그럼 물음표 1번에 들어갈 수 있죠. 차갑게. 그럼 끝난 거 아님? 됐다. 오케이. 됐습니다. 이러고 나가. 그러면 얘가 깨져 있죠? 오케이, 됐다. 오, 좋아요. 아, B-1을 깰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되는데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굳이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아, 잠깐만 있어봐. 된 거 아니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그러니까 B-E는 뭐가 문제야? 여기가 차갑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주면 이 피스톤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문제가 있죠. 얘가 알아서 먹지. 그래서 이 레벨이 안 차가워지면 돼요. 그래서 E가 지금 바닥에 붙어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이걸 치우고, 그러니까 얘를 클리어해서 얘를 움직이게 만들 수 있고, 그걸 치운 다음에 여기를 들어갔다 나오면은 해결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나사가 없으니까 한 턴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얘를 시킬 수가 있고, 그럼 깰 수 있지 않니? 아, 이걸 하지 말았어야 했다. 잠깐만 있어봐. 물음표 2번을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깰 수 있지. 그럼 깰 수 있어요. 됐다. 오케이? 이 들어가면은 클리어. 아, 아주 좋아요. 생각보다 금방 깼네요. 17번 한번 깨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laughs> 와, 겁나 깔끔해. 미친 거 아니야? 물음표 하나밖에 없다고? 잠깐만, 일단 이걸 봅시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이거를 클리어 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얘가 블록이기 때문에 얘의 왼쪽, 오른쪽, 위에서 나와야 얘를 움직일 수가 있죠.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일단 오케이. 힌트를 가봅시다. 와우. 레벨 왜 이렇게 깔끔하냐? 3 곱하기 3? 허. F. 매우 흥미롭군. 매우 흥미롭군. 잠깐만 있어봐. 리얼로 흥미로운데? 이게 뭐지? 오케이, 물음표 다시 들어오시고. 그러니까 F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를 잠글 수가 있죠. 갔다가 와. 여기 뭔데? 오. 여기도 나사가 없죠? 오, 야, 3 곱하기 3 기반으로 되게 깔끔한 레벨들 만들었는데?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왼쪽, 위, 오른쪽에서 나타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물음표 쇼트컷을 왼쪽, 위, 오른쪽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게 가능하려면 여기인데. 물음표 1번에는 자기 자신밖에 없죠. 물음표 2번에도 물음표가 없지. 그러면은 여기서 3마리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따라서 오케이? 그러면은 물음표 2번을 이렇게 두고 여기서 악마가 여기 있게 한 다음에 이렇게 3개를 들어가면 되죠. 그리고 요거를 깨면은 지금 얘가 그 단열 블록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럼 일단 요거를 깨야겠네. 요거를 지금 상태로는 못 깨죠. 뭘 할 수 있지?
이거 어떻게 깨죠? 여기가 나와야 되지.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그냥 그건가? 접지랑 연결된 얘죠. 그러면은 그게 뭐야? 아, 뭐야? 잘못 들어왔어. 물음표 1번을 뜨겁게 들어가면 돼요. 그거는 가능하지. 물음표 여기를 뜨겁게 들어오면은 여기가 뜨거워지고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면 되죠. 그러니까 영턴 트릭을 이용하면은 여기를 들어가서 뜨거운 물음표 2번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가능하죠. 이러면 얘가 나오지. 이러면 가능하죠. 잠깐만. 이거 유리죠 그냥. 오케이. 아무튼 깰 수 있어요 이러면. 그러면은 물음표 2번도 깰 수 있다. 그쵸? 예, 돌아왔습니다. 잠시 중요한 전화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걸 받았어야만 했어요. 아무튼 어디 하고 있었지? 좋아요. 물음표 1번을 깼기 때문에 물음표 2번을 깰 수가 있죠. 얘를 물음표 1번은 나사가 안 박혀 있으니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죠. 이러면 되지. 이러고 이러고 이러면 됐어요. 가 이제. 좋아요. 이제 이러고 나서 얘를 왼쪽으로, 그러니까 벽을 왼쪽으로 밀어주면은 블럭이 오른쪽으로 움직이죠. 문제가 있어. 잠깐만. 만약에 이 상태에서 물음표 1번이 잠겨 있으면요. 그러면 물음표 2번에 세 번씩 들어가지? 그러면 물음표 2번에 세 번씩 나오죠. 여기서 세 번 나오겠지. 그럼 끝나죠. 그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좋아. 그럼 물음표 1번을 잠근 상태에서 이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물음표 2번, 좋아. 물음표 1번을 잠근 상태에서 물음표 2번을 깨야 돼. 그게 되나요? 왜냐하면 그쵸? F는 물음표 1번에 있지. F를 들어가면요. 물음표에서 물음표 2번으로 가려면 물음표 1번을 거쳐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게 문제인데? F에서 거쳐야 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잠깐만 있어봐. 제가 지금 3개는 못 들어가도 대충 이렇게는 들어갈 수 있죠? 그럼 이게 나오지. 살려주세요. 아, 세상에 이게 나사가 안 박혀있으니까 이러면 안 되네. 잠깐만 있어봐. 그러면은 물음표 2번을 지금 임시적으로 위아래, 그러니까 두 번만 들어갔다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러고, 아, 잠깐 있어봐. 한 마리를 저희가 지금 없앨 수가 있죠. 이러고 물음표 2번에 갔다가 물음표 1번으로 와요. 아니야, 물음표 1, 2번이 아니라 물음표로 와야 되는데?
여기가 물음표니까 여기를 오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내가 지금 아래에 있는 애가 물음표 2번을 갔다가 물음표 1번을 가요. 아, F를 통하면 되는구나. 이러면 가능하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애가 물음표 2번에 갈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살지. 내가 이걸 분리시킬 수가 있잖아. 근데 물음표 2번에 못 돌아가 이제. 가능할까요? 이렇게 하고, 아, 됐다. 컨트롤을 열심히 해서 물음표 2, 오른쪽에 있는 애를 살리고 물음표 2번에 가게 할 수 있어요. 이거의 문제는 뭐야 이제. 왜냐면은 뒤로 나왔잖아 지금. 이 상황에서 물음표 2번을, 아, 만약에 제가 모종인 방법을 이용해서 얘의 위치를 바꿔놨으면 얘를 깰 수 있나요? 그러니까 그게 언제 가능했어? 이때? 이러고, 아, 근데 어차피 뒤로 나가야 되잖아 이러면. 그쵸? 여기서 이러고, 아, 얘를 위치를 바꿔요. 그리고 물음표 1번 들어가. 그리고 F에 들어가. 그럼 가능하지 않아? 잠깐만. 여기가 스폰 포인트니까 이러지 말고 이렇게 둡시다. 그쵸? 여기서 물음표 2번이랑 물음표 1번의 그 위치를 바꿀 수 있단 말이죠. 그럼 대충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얘네들이 잠겨 있어도 물음표 2번을 저희가 깰 수 있단 말이죠. 좋아. 갔다가 와요 그러면. 그리고 똑같이 해. 어떻게 했어? 결국에 이걸 사이에 두고 얘를 아래로 누르지 않았나? 그쵸. 어떻게 했지? 여기서 아래로 내리고, 어떻게 해서 오른쪽에 있는 악마가 저 물음표의 오른쪽에 가게 했었는데? 잠깐만. 아니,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죠, 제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리얼로 기억이 안 난다는 걸? 아, 아, 대충 뭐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있고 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오른쪽 밀었을 때 맞아. 대충 이렇게 했어요. 맞아. 이러면은 순서 바꿀 수 있고 이 왼쪽에 있는 악마가 여기에 있어야 둘 다 왼쪽으로 갈 수가 있죠. 오케이, 됐다. 됐나요? 이러면은 여기를 깰 수 있지. 아, 실수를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러면은 아래쪽에 있는 물음표 1번을 제가 아래쪽으로 낼 수 있도록 치워줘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얘가 여기서 쓰면 되냐? 아니지. 여기서 쓰면 되죠. 아, 이러면 가능했을 거예요. 좋아. 이제 물음표 1번에 들어갔다가 F를 갔다가 돌아옵시다. 그리고 똑같이 해요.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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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가능하죠. 오케이? 이러고 위로. 그럼 얘를 물음표 1번을 안 깨고 물음표 2번을 깰 수 있죠. 좋아요. 그러면은 모든 게 해결됐습니다. 이제 뭘 할 수 있어? 여기 위에 올라와서 왼쪽으로 와주면은 물음표 1번이 잠겨있기 때문에 여기를 세 방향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나와. 이제 물음표를 세 방향으로 오게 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 이거를. 할 수 있냐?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 악마 사이에 얘네들이 이 블록이 오게 하면 되거든요. 그럼 끝나. <laughs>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는 바로 소코반이라는 것이지. 처음으로 갑시다. 아, 대충 이렇게 하고 이걸 나눠주는 게 좋나? 그러면? 잠깐만, 이건 좀 에반 것 같은데. 이러고 한 명이 그러니까 세 마리가 모두 살아있으면은 지금 이 대형을 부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오면 되겠다. 이러면 되나요? <laughs> 아, 됐다. 좋습니다. B-F도 한번 봅시다. 여기를 부술 수가 있군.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함? 할 수 있나요?
F를 애초에 차갑게 들어올 수 있냐? 물음표 1번을 잠깐만 있어봐. 결국에 물음표를 뜨겁게 들어가야 되지 않니? 근데 그거 어떻게 가능한데 이거? 그건 불가능하지 않아? 이거 어떻게 되는지? 아, 아니죠. 물음표 1번을 뜨겁게 들어갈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돼? 그 물음표 2번에서 들어가면 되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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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됩니다. F는 물음 뜨겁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확실하지. 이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F를 뜨겁게 안 들어가면 뭔가 할 수 있나요? 그거 가능하냐? F를 다른 온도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여기서 어차피 밀어야 되잖아. 이게 바깥의 온도가 차가워도 똑같은 문제예요. 여기서 아무것도 못해. 왜냐면은 지금 미는 아니야. 만약에 얘가 차가우면 뭐지? 만약에 여기를 차갑게 들어오면은 이 가운데 블럭은 적어도 차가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적어도 깰 수는 있고, 그러니까 제가 죽지 않을 수 있죠. 문제는 뭐야? 이제 제가 미는 이 블럭이 얘가요. 얘가 지금 아래 벽에 갇혀있지. 애초에 여기를 차갑게 어떻게 들어오냐? 그게 돼요? 아, 여기를 잠깐 있어봐. 어? 좋아요. 자, 차갑게 들어왔어요. 제가 말했던 문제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이거 차갑게 와도 문제가 있죠? 만약에 얘가 양옆이 단열이 아니었으면 바로 깼지. 이거 위로 올려도 마찬가지잖아. 잠깐만 있어봐요. 매우 흥미로워. 아, 지금 굉장히 재밌는 게 이 엑스트라를 깨는 방법들이 다 다른 거 아세요? 요거는 14번을 깬 다음에 그냥 얘는 그냥 일반적으로 안 깨도 그냥 깰 수 있고요. 얘는 15번을 깨기 위해서 무조건 깨야 되고요. 얘는 얘를 깨야만이 깰 수 있고요. 얘를 깨야만 B-2를 아래쪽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깰 수 있고요. 얘는 얘를 깨야만 여기 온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깰 수 있어요. 그 되게 되게 멋지다. 아무튼 근데 좋아. 그냥도 안 돼요. 파란색도 안 돼. 초록색이 되냐?
만약에 초록색이 된다고 쳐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 지금 파란색을 초록색으로 칠게요. 그러면은 얘를 두 칸 밀어. 그리고 리셋을 해주면 되지. 가능하죠. 왜냐면은 지금 이 초록색 블럭이 이 유리의 스폰지점을 없애기 때문에 가능하죠. 좋아요. 그럼 이거 뭐냐면은, 왜냐면은 저희가 이 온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든 초록색으로 만들면은 그러면 깰 수 있습니다. 찾았다. 얘네들이군. 아, 이거는 얘네들이 깨 <laughs> 메타네 이거. 뭐야 이거. 너 엑스트라를 가다가 메타였잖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B-F는 얘네들을 깨야만 깰 수 있다는 결론이 났군요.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은 다행히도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다행히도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마지막 구역 풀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 다 풀면은 이제 미지의 세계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